저는 이천십육 년에 공인중개사 시험에 최종 합격했습니다. 공부기간은 삼 개월이었고 매일 수강 시간을 포함해서 다섯 시간을 공부했습니다. 얼핏 보면 정말 대단해 보입니다. 하지만 제가 해낸 단기 합격이 어감만큼 엄청나지는 않습니다. 저는 일 차는 두 달, 이 차는 한 달 공부해서 합격했습니다. 하지만 유예 합격이었고 세무사 합격 후에 공인중개사 시험에 합격한 것이죠. 물론 꽤 빠른 합격이긴 합니다. 하지만 그냥 아무 기본 지식 없이 삼 개월 만에 동차 합격을 한 것은 아니란 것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제가 단기 합격할 수 있었던 비법 중 하나는 강사와 교재 선택입니다. 강사를 선택할 때 샘플 강의를 보잖아요. 저는 샘플 강의를 볼 때 발음과 글씨체를 주의 깊게 봤어요. 단기 합격을 하려면 강의 배속을 높여야 합니다. 당연히 발음이 잘 안 들릴 수 있죠. 발음이 정확하고 글씨체도 깔끔해야 배속을 높여도 수업을 들을 수 있어요. 그래서 발음과 글씨체를 보고 강사를 선택했어요. 그리고 교재는 이론서 한 권과 문제집 한 권을 정해서 그것만 제대로 공부하기로 했어요. 여러 책을 보면 더 좋긴 한데 현실적으로 시간이 부족했거든요. 그렇다면 여러 책을 공부할 바에는 이론서 한 권과 문제집 한 권을 정해서 그것을 제대로 공부하기로 했습니다. 일 년 프리패스 강의를 신청하니까 교재를 주더라고요. 학원에서 보내준 책이면 정말 중요하다는 뜻일 거라 생각했어요. 그래서 그것을 회독 대상으로 해서 공부했어요. 그리고 단기 합격의 또 다른 비결은 열다섯 문제 확보입니다. 공부량을 줄일 때 꽈락을 조심해야 합니다. 너무 많이 버려서 꽈락을 당하면 곤란하니까요. 확률상으로 열 문제를 확실히 맞히고 나머지를 다 찍으면 사십 점이 됩니다. 하지만 공부한다고 해서 다 맞힐 수는 없어요. 그래서 저는 아무리 많이 버려도 열다섯 문제 정도는 확실히 맞힌다고 생각하고 공부했습니다. 예를 들어 이 차 시험의 부동산 공법은 정말 어려워요. 그래서 이 과목은 꽈락만 피하자고 생각했어요. 최근 기출문제를 보고 작년과 기출 경향이 동일하다고 가정하고 공부할 단원을 정했습니다. 그리고 어려운 과목은 열다섯 문제를 맞힐 수 있을 만큼의 범위만 공부했습니다.
그리고 꼼수 공부법과 회독 공부법을 결합해서 실천한 것이 크게 도움되었습니다. 꼼수 공부법은 해답지부터 보고 문제를 풀고 이론서를 보는 공부법입니다. 그리고 회독 공부법은 문제집에 이론서를 단권화해서 그것을 통째로 외우는 방법입니다. 저는 처음 이, 삼 회독 정도는 해답지, 문제, 이론서 순서로 공부했어요. 그리고 그 뒤부터는 문제를 바로 풀되 관련 이론을 틈틈이 보는 식으로 공부했어요. 이런 식으로 시험장에 들어가기 전까지 문제집을 오 회독했습니다. 제 경험상 동일한 문제를 다섯 번 정도 반복해서 풀고 암기하면 웬만큼 응용되지 않으면 풀 수 있더라고요. 사실 더 공부하면 좋았겠지만 시간이 너무 부족했어요. 그래도 이 정도 공부만으로도 합격하기에는 충분했습니다. 이 영상은 제가 블로그에 포스팅한 글을 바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